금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부터 낮 사이 곳곳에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중부 서해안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또 강원 동해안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고 낮 최고 기온은 16에서 26도가 되겠습니다. 다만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과 전북, 전남 동부 내륙, 경북권, 경남 내륙에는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에 5에서 10mm, 그 밖의 지역에서는 5mm 내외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또한 이번 비는 동일한 지역에서 강수 지속 시간이 1시간에서 2시간으로 짧겠지만 중부지방과 전북 동부, 경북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낮 동안 일부 지역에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중부 서해안에는 강풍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초속 15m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강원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도 발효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화재 사고 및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황사의 영향으로 전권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서해상에서는 풍랑특보도 발효되어 있는데요. 오늘 동해상과 서해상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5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에도 잔류한 황사의 영향으로 대기질이 탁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 잘 신경 써주시고요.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에는 제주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고비 사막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타고 유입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